안녕하세요, 윤새노트입니다. 오늘은 특이하게 등장하는 그런 동물이 있죠. 꽃소와 버섯닭. 요 두 소드, 소와 닭은 특징이 하나 있어요. 뭐냐? 설치를 해놓으면은 자기가 꽃이나 버섯을 심고 다닌다라는 거죠. 그런 특징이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재배를 해보려고 그래요. 뭐 재배를 해도 딱히 의미는 없는 요소들이긴 해요. 왜냐? 워낙 많이 등장하는 꽃들과 버섯이에요. 그래서 재배를 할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마인크래프트 어스는 이렇게 빌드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즐기는 용도니까 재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빌드 플레이트로 이동을 할게요. 재배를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좀 틀려요. 그래서 알려드리려고요. 첫 번째는 먼저 꽃소, 아주 간단한 꽃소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노키. 자, 딱 한 마리만 데리고 오죠. 한 마리를 딱 놨어요. 그러면은 꽃소는 혼자 그냥 꽃을 심고 다닙니다. 열심히 심고 다녀요. 그렇게 열심히는 아니네요. <laughs> 네. 야, 움직여. 걸어봐. <laughs> 그럼 지금 이 소가 꽃을 막 걸어 다니면서 심고 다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럼 이거를 가지고 픽업을 하면 이렇게 꽃이 회수가 됩니다. 민들레와 해바라기. 이렇게 해서 한 마리를 놔두면 열심히 심고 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꽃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계속 놔두면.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있는 만큼 놓고 이렇게 기다리면은 굉장히 많은 꽃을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. 뭐 굳이 의미는 없지만 그냥 재미삼아 그렇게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럼 다 다시 회수해보죠. 제가 오늘 본격적으로 알려드릴 건 바로 이 버섯닭이에요. 이 버섯닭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한 마리 놔둔다고 버섯을 심지 않아요. 버섯은 양지 바른 곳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그늘진 곳에서 버섯이 자라는 거기 때문에 현실 반영이 그대로 돼 있어요. 버섯도 가져와 볼게요. 버섯을 가져오면 버섯이 이 바닥에 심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어? 이거 버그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. 흙을 한 움큼 가져와서 좀 언덕 설치를 해볼게요. 이렇게 하나를 한 세 칸, 네 칸까지만 올릴게요. 네 칸까지 올려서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 주면 그늘이 진 걸 보실 수 있어요. 요 좀 어둑어둑하죠? 그쵸? 이곳에 버섯을 심을 수 있어요. 여기만 버섯이 심어져요. 버섯 방금 심었네요. 닭이. 자, 좀 넓게 가볼게요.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 주면, 자, 그럼 이 밑에서 요 닭이 버섯을 심고 다닙니다. 이게 진정한 버섯 재배예요. 넓으면 넓을수록 버섯 재배가 더 수월하겠죠. 그렇죠? 방금 우리 닭도 맞다고 고개를 끄덕거리네요. 네, 저의 착각이겠지만. <laughs> 네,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버섯 재배를 할 수가 있어요. 얘네들은 이제 이 밑에 열심히 버섯을 심어서 버섯을 많이 만들어주게 될 거예요. 버섯과 꽃이 나중에 어디서 쓰이냐? 나중에 이 아이템들을 가지고 다양한 물약이나 음식 같은 거를 만들 수 있어요. 그걸 만들기 위해서 모아두게 될 텐데, 특히 버섯은 음식을 만들기 때문에 모험을 하고 나서 떨어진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쓰인다고 해요. 그래서 그때 당시 때쯤 되면은 굉장히 좀 많아서 어차피 이렇게 채집할 이유는 없을 텐데, 그래도 이렇게 채집이 된다라는 거. 요게 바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꽃과 버섯 재배법. 그래서 유용하게 이렇게 쓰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한번 가지고 놀아보세요. 그럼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. 좋은 정보 되셨나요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바이.